어, 이제 제삼 교시입니다. 어, 조직문화 설계와 가치체계 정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제 마지막 그 두 페이지로 나누어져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조직문화를 설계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건축을 할 때 조직문화를 만들어가는 것과 유사하다고 이렇게 보고 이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건축 설계도 어떤 그 설계도가 필요하듯이 조직문화 설계에도 건축 설계처럼 어떤 구조와 어떤 그 설계도, 구체적인 설계가 필요하듯이 유사한 그런 특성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건축은 공간 활용에 대한 것이죠. 그래서 공간 활용을 어떻게 할 건지를 설계하게 되는 것입니다. 조직 문화는 그 심리적 공간이죠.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염두에 두고 조직 문화를 설계해야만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그 심리적 요인들이 그 조직 문화의 어떤 그 시, 공간을 형성하게 되겠죠. 그 성격 유형이라든지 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재능이나 강점들을 어떻게 이제 배열할 것인지, 그건 전부 다 심리적 요인 안에 있는 거죠. 건축은 눈에 보이는 공간을 나누는 거지만 조직 문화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인간 내면에 있는 것들을 가상 있는 것처럼 그것을 측정해내고 이제 그런 걸 공간 배치하듯이 어떤 그 그런 어떤 문화의 발전과 개선 이런 것들을 추진해 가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심리적 공간인 거죠. 사람은. 건축은 눈에 보이는 공간이지만 조직 문화는 심리적 공간이다. 그래서 이제 계획 설계와 기본 설계, 실시 설계 세 단계로 구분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획 설계라는 것은 컨셉입니다. 컨셉. 컨셉을 잘 해야 됩니다. 어떤 것을 기획할 때는 컨셉이 맞아야 되죠. 영어로 컨셉 그러면 <laughs> 뭐예요? 어떤 딱 컨셉, 개념이나 구상이나 딱 적절하게 딱 맞아 떨어져야 되죠. 컨셉이 안 맞으면 그 뭐 첫 단추 잘못 깨는 거나 마찬가지죠. 땅 엉뚱한 데로 가게 되죠. 예, 그래서 어, 우리가 건축 설계하려면 땅을 분석하듯이 또 그곳에 지을 건축물, 그 다음에 목적이나 방향 이런 것들 수립해야 되죠. 근데 땅을 분석, 분석을 할 수가 없죠. 땅은 어떻게 보면 허가 도면인데, 허가 도면인데, 에, 이게 땅을, 땅에다 건축물을 올리려면 에, 그 땅에다가 그 허가 도면을 그려야 될 겁니다. 그러면 일 층은 뭐고 이 층은 뭐고 삼 층은 뭐고 이런 그 설계도가 나올 겁니다. 에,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설계도에 다 넣어야 되겠죠. 에, 이건 이제 조직 문화도 마찬가지죠. 인간의 그 심리적 공간을 분석해서 조직 문화를 어떻게 그 형성하고 또 이렇게 개선하고 발전시킬지. 그러려면 에, 땅의 공간이 몇 평이고 그 다음 필요한 공간을 어떻게 나눠야 되는 것처럼 에, 조직 문화의 구성원들의 어떤 그 심리적인 것을 다 파악을 해야만 적절하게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어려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에, 허가 도면이라는 것은 에, 구조물에 적용할 어떤 형식, 그 다음에 사용하게 될 재료, 또 그 구조 설계, 구조, 어떻게 칸막이를 할지, 일, 이 층을 어떻게 배치할지 공간을, 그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설계의 그 하중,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허가 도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이것은 결국은 허가 도면은 땅을 분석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우리가 설계해야 될 내용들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이것을 이제 조직 문화에 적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에, 문제점을 에, 해결해야 되겠죠. 계획을 세웠는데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에 디자인이 실제 그 실현될지 안 될지, 그 법적 요건에 적용이 될 수 있는지, 만약에 설계가 잘못되면 법적 어떤 기준에 맞지 않으면 다 바꿔야 되기 때문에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어떤 계획을 세운 것을 가지고 설계할 때는 이제 기본 설계라고 하는데, 그 기본 설계라는 것은 결국은 이제 허가 도면을 의미하는 거죠. 그 허가 도면은 이러한 것들이 반영이 돼야 된다. 그 조직 문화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그 가능한지, 그 회사 입장에서 회사 구성원들이 가지고 있는 그 특성들을 반영해서 그런 조직 문화가 형성될 수 있는지를 이제 우리가 이제 검토해 봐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시 설계. 이제 계획을 세웠고 기본 설계를 했으면 이제 그 시공을 해야 되잖아요. 시공을 하려면 그 시공 도면이 또 필요하겠죠. 상세한 시공 도면. 그러면 각 요소의 치수라든지 크기라든지 뭐 컬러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논리적으로 기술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야만 이제 어떤 걸 시공할 때는 건축주와 시공자 간의 정확한 의사 전달이 있어야 돼요. 이게 잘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면 설계 도면을 바꿔야 돼요. 실제 건축주가 원하는 대로 어, 설계를 했다고 했는데 의사소통이 안 돼 있으면 왜 이 공간이 너무 적냐, 이건 안 된다. 그럼 공간을 또 넓혀야 돼요. 그러니까 구체적이고 아주 섬세하게 설계 도면에 대한 의사소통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만 나중에 수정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대부분 이게 이제 문제가 있어서 어, 법적으로도 문제가 있으면 설계 도면을 바꿔야 되고 또 어, 건축주하고도 이게 이야기가 잘 되지 않아서 건축주가 원하는 대로 다시 변경을 해야 되는 상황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 문화도 어떻게 그 개선하고 발전시킬지 그 설계한다는 것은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죠. 복잡하고 많은 생각을 해야 되고 논리적으로 또 실제 진행 가능한 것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그 계획 설계에서 음, 가치체계 정렬이라는 관점, 가치체계 정렬. 그러니까 가치체계라는 얘기는 뭡니까? 회사의 핵심 가치를 말하죠. 그, 그 가치를 어떻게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design thinking이라고 그러죠. Design thinking. 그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일하는 방식을 어떻게 그 혁신할 것인지, 거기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걸 어떻게 정렬할 것인지, 그 정렬의 도구, 도구. 그래서 혁신 도구라고 이렇게 명칭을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일하는 방식에 대한 혁신은 고객의 요구가 이제 있을 때에 그걸 공감하고 문제가 무엇인지를 정의 내려야 되겠죠. 정의. 그 다음에 아이디어. 그 다음에 그 원형, 시각화, 시각차가 무엇인지, 실물에 가까운지 그 원형을 만드는 거. 그 다음에 테스트. 그게 진짜 가능한지 테스트를 통해서 건축주가 가지고 있는 꿈, 그 다음에 건축물을 시각적으로 그것을 건축물로 표현하는 거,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건축주가 가지고 있는 꿈을 실제 건축물로 이렇게 표현되고 시각적으로 이렇게 구현시킬 수 있다면, 그래서 여러분 그 설계를 가지고 축소판 그, 그 모형이 있죠. 심지어 아파트도 모델하우스가 있죠. 실제 모델하우스는 조금 이렇게 과한 경우가 있죠. 실제 크기보다 약간 크거나 좀 공간에서 보기 좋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물 크기하고 똑같이 하는 건축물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벤치마킹을 한다, 그 이야기는 에, 겉모양만 아니라 그 속구조물까지도 정확하게 에, 어떤 이야기라든지 그 실제 그, 그것이 어떠한지를 듣고 어, 그것을 구체화시켜서 벤치마킹한 결과를 보고해야 되는데, 에, 그냥 겉핥기식으로 벤치마킹을 하면 에, 다른 회사의 그 진정한 문화, 감춰진 문화를 우리가 가져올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벤치마킹 할 때도 어, 정확하게 우리가 그것을 어, 구체적으로 어, 가지고 와야만 우리가 그것을 적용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획 설계에서 핵심 내용은 뭐냐? 앞에서 일하는 이제 어떤 혁신 도구 design thinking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눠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계획 설계의 그 핵심 내용은 뭐냐? 구체적으로 이제는 건축물에 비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제는 조직 문화, 실질적으로 어, 조직 문화에 적용해서 설명을 한다면 에, 핵심 내용 첫 번째는 뭡니까? 그 회사가 어, 가지고 있는 미션, 어, 사명은 뭐냐? 이거 분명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 회사의 핵심 가치, 앞에서 다 했던 겁니다. 비전과 사명, 핵심 가치. 그 다음에 그 비전과 경영 방침, 비, 꿈이 뭐냐 이거죠. 조직의 꿈. 그 다음에 어떻게 경영할 건지 그 방침에 대한 거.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핵심 내용이 담겨진 그 설계가 되어야겠죠. 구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꿈, 소망, 뜻 이런 것들을 모아서 그 어떤 에너지를 비축하고 실행 과정에서 그 에너지를 활용해야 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구성원들의 그 사명을 공유해야 되겠죠. 회사의 사명. 이건 같은 생각, 같은 정서, 같은 방향으로 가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 이제 원장님들이 많으니까 어, 여러분 어린이집이 표방하고 있는 목표, 또 어린이집을 여러분이 통해서 그 현장은 여러분 자아실현의 현장입니다. 자기 실존을 확인하고 내가 어린이집을 통해서 영유아들을 어떻게 보육하고 양육함으로 여러분이 얻고자 하는 어떤 성취감, 자아실현의 현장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열정을 가지고 쏟을 수 있는 그 어린이집은 그 직무 현장이죠. 직무 현장에서 어린이집의 미션과 사명이 무엇인지를 원장님과 구성원이 공유하고 있는지 굉장히 중요하죠. 이 사명, 그 다음에 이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중요시 여기는 가치, 철학이 뭐냐, 이거 철학이 뭐냐. 우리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핵심 가치가 뭐냐. 여러분의 그 철학이 뭐냐, 보육 철학이 뭐냐. 이것이 따로따로면 안 되겠죠. 같은 생각, 같은 정서가 되기 위해서. 그래, 같은 방향으로 갈 수 있죠. 그 다음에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이 표방한 비전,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어린이집을 어떻게 경영할 건지 정해진 그 방침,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설계 안에 있어야 되죠. 건축물을 비유된다면. 그래서 이 전반적인 이런 내용들이 그 설계도 안에 구, 이렇게 구상이 됐던 것들이 잘 배치되고 배열된다면 그 정상적으로 그 조직 문화가 활성화되겠죠. 그래서 그 에너지가 이렇게 집결되고 집약되어서 여러분이 개인적으로는 여러분의 실존을 확인하는 거고, 현장에서 보육교사는 보육교사대로 내가 이 보육, 보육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의 실존, 존재감을 발견하고 여러분의 자아를 실현하는 현장이 될 겁니다. 그래야 피곤해도 견딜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거죠. 원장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어려운 시국에 여러분이 견딜 수 있는 건 뭡니까? 단순히 수입과 지출에 대한 어떤 적자, 이것만 보면 <laughs> 여러분 별로죠. 하지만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그것은 일단 유보하고 여러분이 그 어린이집 운영을 통해서 또 이게 출석하는 그 영유아들도 있잖아요. 그들을 어떻게 케어하고 그들을 어떻게 보육하는지, 여러분 그 직무에 대한 핵심 가치가 뭡니까? 보육 철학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소명, 사명감을 가지고 그 일을 수행할 때 여러분은 자신의 현장이 될 것이고 보육인으로서 어떤 자부심을 갖게 될 겁니다. 이런 것들이 그 핵심 내용이 분명하게 설계되어서 이렇게 작용하고 있고, 이것이 움직여질 때 이렇게 건강한 그 조직 문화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피곤해도 같이 쳐다보면서 그 견뎌낼 수 있는 거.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에 마스크를 쓰면서 외부인을 차단하면서 아이들이 그래도 잘 성장하고 보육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본다면 거기에 보람도 있고 기쁨도 여러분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아무쪼록 코로나십구를 얘기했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풀어야 될 숙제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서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지만 한 가지 우리에게 주어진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그 의학과 의술에 대한 그 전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건 이미 전 세계인들이 공감하고 입증이 되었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선진국 중에서도 돋보이는 그런 경제 또 과학 기술을 갖고 있다는 게 입증이 되었죠. 쿠웨이트 같은 경우도 한국인 기업가들을 전 세계를 통해서 초청하게 되는 그런 것들. 물론 이제 저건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도 이전과 이후가 달라졌죠. 그 어떤 산업 구조의 변화죠. 그때는 좀 그 짧게 바뀌었지만 적은 범위에서 산업 구조의 변동이 있었지만 이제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이전과 이후가 많은 부분의 산업 구조가 변형이, 변동이 많이 일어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라지는 직업군이 있고 새로 이렇게 생성되는 직업군으로 그 변화의 그 어떤 그 범위가 굉장히 좀 넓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사람의 그 일자리도 새로운 어떤 변형된 모습으로 등장하지 않을까, 그런 걸 우리가 예측할 수 있죠. 하지만 전 세계에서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잘 극복하고 있고 적응하고 있다는 것은 입증이 되었고, 조금만 우리가 기다린다면 더 좋은 환경에서 새로운 어떤 산업 구조의 변동을 통해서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되고 또 어떤 일하는 그 어떤 환경에서 새로운 직장에서 일하는 분들도 많이 이렇게 생기리라고 봅니다. 어떻게 될지는 이제 정확하게 제가 짚고 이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도 아마 동의하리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파이팅 하고요. 서로 힘내고 우리가 이러한 그 상황을 잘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이제 세 번째, 이제 기본 설계에서 이제 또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앞에서 얘기했던 그 설계에 대한 부분을 더 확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기본 설계에서는 우리가 그 네 가지를 생각할 수 있죠. 어떻게 제도화시키는지, 또 시스템을 어떻게 우리가 그 구축할 건지. 두 번째는 이제 채용, 채용의 문제. 세 번째는 교육의 문제. 그 다음에 성과 관리. 네 가지 측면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조직 여건에 맞추어서 구성원들의 성향을 파악해야만 됩니다. 그 어린이집 그 여건에 맞추어진 구성원, 구성원 성향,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회사의 규모와 회사가 표방하고 있는 또 업의 그 성향, 그 직무에 대한 어떤 성격에 따라서 구성원들의 그 성향을 파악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죠. 그래서 왜냐하면 제도화 시키거나 시스템을 구축하려면 거기에 맞게끔 그 맞춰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획된 조직 문화를 제시하고 또 동의를 얻어내야만 그것을 계속 연계해서 진행할 수가 있죠. 동의를 얻어낸다는 것은 조직 문화 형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규정과 규칙을 둬야 됩니다. 그래서 그 규정과 규칙에 따라서 구성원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자발적으로 지키면서 질서를 유지해 가야만 그 정착되기 때문입니다. 조직 문화가 정착되는 거죠. 그래서 시스템을 구축하는 단계에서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에서는 이제 이 채용에서 이제 인재상을 뚜렷하게 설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채용의 절차를 구축하고, 그 다음에 직종별 조직의 존재 유무나 그 이런 그 어떤 인재상, 이것과 연관된 연계한 그 인재상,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분명하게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 직종별 어떤 관리나 생산이나 영업 부분, 이 모든 부분에서 이러한 사람이 필요해 라고 제시할 때 동의하고, 그 사람이 그 조직에 왜 필요한지 그 존재감을, 존재감이 부여되는 거죠. 그리고 열심히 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지원하는 사람 채용할 때 그 조직의 미션이나 비전이나 핵심 가치 등을 인지하고 있는지 그 여부를 확인할 필요가 있죠. 그 다음에 그 조직의 경영 방침이 뭔지 동의하고 있는지, 그리고 능동적으로 참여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이런 걸 파악해야 되겠죠. 이런 경우 있습니다. 그냥 막연히 직장 얻기 위해서, 그냥 돈 벌기 위해서 서류를 내, 내고 <laughs> 면접하는 경우도 있겠죠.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친구는 열심히 그 막 자료를 찾아서 이 회사가 언제 생겼고 몇 년이 되었고 사장님이 몇 번 바뀌었고 누구누구였고 사장님마다 회사를 경영하던 방침이 뭐고, 그 다음에 구조조정에 의해서 인원이 감축됐다가 언제 다시 이렇게 늘어났고 정상화됐고 이 회사는 일 년에 얼마씩 그, 그 이익을 창출했는지, 또 이 회사가 국가 사회에 인류에 기여한 그 기여도가 어떠한 것인지, 이 회사가 진짜 그렇게 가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이것까지 문제점까지도 파악해온 그 지원자가 있다면 누굴 뽑겠, 뽑겠습니까? 너무나 간단하죠. 준비된 사람이죠. 그래서 막연히 서류를 제출하고 지원하는 것보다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온 사람은 어떤 질문에도 답이 시원시원할 겁니다. 그 답이 이제 거짓일 수도 있죠. 가끔 그런 분 만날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그 뽑아만 주신다면 일하겠다고 해놓고 큰 소리 치는 사람은 열심히 안 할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가 해낼 수 있을까요? 이렇게 걱정하는 사람은 진짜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이 면접할 때도 그 사람의 어떤 그 진실성, 이거, 이거보다는 그 사람이 말하는 동기, 그, 그 속에 감춰진 메시지를 여러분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 원장님들은 그래서 엄격해야 되고요. 조금은 진솔해야 되고, 차가울 필요가 있는 그 원장님들의 상이 바로 그거예요. 원장님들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딱 가면, 사람 딱 가면 일단 잔정을 안 줘요. 왜냐하면 잔정을 주면 헤어질 때 너무 힘드니까. 적정하게 이제 경계선이 필요하게 되죠. 왜냐하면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그리고 공과 사를 구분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보육정책위원들이 원장님들을 이제 위탁시설에 넣었을 때 경력이라든지 그런 걸 묻는 건 바로 거기 있어요. 원장님 경력이 오 년이냐 십 년이냐는 차이가 많아요. 다양한 경험들을 하시기 때문에. 제일, 제일 고달픈 게 사람이죠. 사람 관계에서 겪게 되는 그 고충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저는 그 몇 명 시설에 또 이렇게 몇 년 이렇게 되셨다면 거기 이제 공감하는 것들이 있죠, 사회적으로. 그래서 원장님들 힘내시고요. 조직문화 이걸 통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해요. 저도 좀 의도적으로 제 의중에 밑바탕에는 약간의 그런 베이직이 좀 깔려 있습니다. 아무튼 사람을 관리하고 이렇게 관계를 유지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원장님 아니고 선생님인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 경력을 쌓고 원장으로서 이제 또 그 위치가 바뀌게 되면 음, 지금 경험했던 것과 오늘 이번 학기의 그 강의 내용을 좀 이렇게 접목시킨다면 여러분의 그 역할 수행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교육, 교육. 교육은 이제 회사가 나아갈 방향과 철학을 명확하게 인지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채용 당시에 동의했던 사항에 대해서 공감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다짐을 받는 거. 여러분 이제 이거 중요합니다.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기강이 좀 해이해졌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연수나 이런 장학, 그 원장 그 장학도 있잖아요. 이런 장학을 통해서 이거 고취시켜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음, 기회가 없겠네요, 별로. 왜냐하면 <laughs> 아이들은 계속 오고 쉬는 때가 없으니까. 아무튼 짧은 시간이지만 연수를 통해서 이거 주지시킬 필요가 있죠. 다짐받고. 이것도 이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공감하고 실천하도록 다짐을 받았는데 간혹 이걸 이행 안 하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이제 보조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경우에 경험이 없다 보니까 처음엔 각오하고 왔는데 너무 힘들다고 안 할 수도 있죠. 그럼 이제 구성원에게 문제가 되겠죠. 이런 걸 명확하게 어떤 방향이나 철학을 제시했다면 채용 당시에 조건부로 분명히 명시한 근로계약서상에 나타난 것을 반드시 실천하도록 주문하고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기존의 선생님들이 그 불편하지 않게 되겠죠. 이런 것들도 여러분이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과 관리, 그 다음에 이제 실시 설계, 이제 시공 도면, 그 다음에 제도화, 규정과 규칙, 행동 지침을 제시하는 것. 에, 이것도 역시 이제 앞에서 했던 내용에서 여러분이 연결해서 구상하고 생각한다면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삼 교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뵐 때까지 에, 여러분 늘 기도하면서 저도 그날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